자, 225번 문제 봅시다. 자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인데 얘는 몇 가지가 있냐면 5가지가 있다, 친구들. 자, 이거 외워놔야 돼. 자, 첫 번째는 이건 지금 조건이다. 평행사변형이 어떻게 되기 위한 조건. 자, A 단계에서 조금 이렇게 직면 걸치면서 조금 해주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넘어갈 거야. 알겠지? 이 정의는 넘어갑시다. 첫 번째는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걸 우린 평행사변형이라 했으니까 얘가 되면 무조건 평행사변이 될 거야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평행사변형 아까 어떤 성질이 있었죠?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이래 되면 평행사변형 되는 거고, 세 번째는 뭐가 있었죠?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. 얘가 있었지. 그리고 네 번째는 뭐가 있었지? 이거 친구들 조금 이거는 멘트를 기억해야 돼. 두 대각선의 길이는 달라. 이해갔습니까? 길이는 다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중점이 되어서 서로 다른 것을 뭐한다? 2등분한다라는 거 있었어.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제 좀 중요한 거지. 얘는 definition, 얘는 정의, 얘는 캐릭터, 얘들은 뭐야? 성질이야. 그리고 또 다른 하나가 지금 나와버리는데 얘가 뭐냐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서 어떻게 길이가 같으면 된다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그대로 let's go 해보자. 지금 얘 보니까 변으로 돼 있지. 그럼 되기 위한 조건 바로 뭐야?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 될 거야. 그럼 AB와 뭐 선분 DC, 그리고 AD와 선분 BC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될 것이고, 두 번째 보자. BAD. BAD면 얘는 뭐냐면 각으로 하는 거겠지. 그럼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을 거야. 그럼 BAD하고 뭐가 같습니까? 각 DCB가 같아야 될 거고, 맞죠? BCD를 해도 상관이 없다. 이건 합동이 아니기 때문에 꼭 대응점을 맞출 필요가 없이 이 각만 표현해 주면 되는 거야. 그리고 ABC 이 각이죠. 그럼 이 각하고 같아야 되겠지, 맞습니까? 그러면 각 ADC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자, 얘 봅시다. 자, 얘는 뭐냐면 정의에 해당하는 거지. 정의에 걸려들어도 어떻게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에 충족시킨다는 거예요, 친구들. 이해 갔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선분 AB하고 어떻게 선분 DC가 평행해야 될 거고, 그리고 선분, 아, 얘는 그거네. 지금 뭐냐면 두 쌍의 대변인 줄 알았는데 하나는 지금 평행이 있고 하나는 뭐야? 길이가 있지. 그럼 얘를 쓰는 거겠죠. 다섯 번째 거 맞습니까? 한 쌍의 대변이 어떻게 평행하면서 길이까지 같아야 돼. 그러니까 여기 선분 DC 이래 적어야 되겠지. 얘 좀 조심해야 된다. 친구들 아직 낯설 거야. 자, 다섯 번째, 네 번째 거 봅시다. AO. 지금 중심으로 결박 짓고 있으니까 결국에 뭐냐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. 얘를 쓰는 걸 거야. 그럼 선분 AO하고 선분 CO의 길이는 같을 것이고, 선분 BO와 선분 DO 됐으네. 얘가 같겠다라는 거죠.